이상 탐나네요.
네, 멤버들이 직접 뽑은 상이에요, 이거는.
와우.
네, 그래서 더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.
네.
시상은 멤버 대표로 오프팀 리더 제이어스 씨가 수고해 주시겠습니다.
네.
그러면 후보 영상 한번 볼까요?
아, 또 이
이게 다 있네, 우리 멤버.
다 있네. 역시 우리 다 수고 많았지.
네. 네, 6명의 멤버 중에 과연 누가 될 것 같아요?
나 받을 수 있을까?
오, 되게 되게 많이 나오고 있는데, 네, 좋아요. 그러면은 <clears throat> 바로 확인을 해볼까요? 공개해주세요! 올해 멤버상은
야, 축하한다! 네, 가운데로 나와주세요.
야, 난 알고 있었어. 너가 받을 줄 알고 있었다고.
진짜로? 네. 올해 멤버상 ONF 소원 쿠폰입니다.
와.
축하드립니다. MK. 이번 2019년에도 너무 열심히 해주셔가지고.
와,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요.
네.
제가 사실 이 상을 받기까지 저희가 일주일 전인가 이 영상을 찍으면서 한 명씩 뽑는 그런 영상을 찍었어요. 멤버 이제 1년 동안 고생하면서 누가 제일 칭찬해주고 싶은지 그거를 뽑았는데 그게 진짜 비밀 투표로 진행이 됐는데 그래서 저는 솔직히 받을 줄 몰랐어요.
그쵸, 그쵸.
그 MK 씨 누굴 뽑았어요, 원래?
저요? 전 모두 뽑았어요.
네.
아, 솔직히 말할게요. 모두 뽑았다가 모두 할게요.
아, 자기를 뽑았다?
<laughs> 아니요, 모두.
뽑았다가 다시 자기를 뽑았다?
아니, 모두.
아, 오케이. 일단
네, 좋아요.
네, 아무튼 이렇게 특별한 이제 소원 쿠폰을 받았는데 이건 제 ONF 멤버들끼리 뭐 치킨을 먹든 맛있는 걸 먹도록 하겠습니다.
말씀해 주세요. 자기 뽑은 사람만.
아, 역시 멤버를 생각하는 거. 올해 멤버상 진짜.
좋아요. 네.
감사합니다.
또 칭찬하고 싶은 멤버가 아닌 저는 표지에게 칭찬해드리고 싶습니다.
리더스 뽑으셨네요.
투명하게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늘 부탁드리겠습니다.
칭찬을 하고 싶은데 그래도 올해는 MK가 조금 칭찬해. 올해 무슨 일 있었지? <laughs> 짠! MK.
오!
좋았어. 딱 봤을 때 MK
왜 이래? 아, 이거 진짜.
MK가 좀 새롭고 좋고요. 그리고 저한테
야.
이 친구가 단체라고 일하는데 이번만큼은 멤버 한 명을 뽑도록 하겠습니다. 누굴 칭찬하고 싶냐?
MK
바로 MK!
이거 쿠폰 빼자, 이거. 소원 쿠폰 빼자, 이거.
진심으로
받을만 했네요.
칭찬을
받을만 했다. 안 받을 수 없었네. 그래. MK 노력했네.
아,
짜라란! 장난인 거 아시죠? 다 칭찬해주고 싶어요.
멋있었다, 야.
네, MK.